그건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그거 조국 그 전 조국 혁신당 대표 그 사면은 생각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이제 저번에 제가 이제 조국을 촬영을 했을 때 설마 사면까지는 생각을 했는데 뭐 크리스마스 특사라든지 광복절은 너무 이르기 때문에 조금 니 좀 좀 참아라 이렇게 해서 크리스마스까지는 생각을 이렇게까지는 해봤는데, 이거는 뭐 물론 사면이라는 거는 대통령만의 고유 권한이고 대통령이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누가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이렇게 못할 필요가 있겠습니까? 대통령을 찍으신 분들은, 이재명 대통령을 찍으신 분들은 뭐 크게 토 달지는 않겠죠. 근데 너무 이제는 이번 이 사면 계기로 해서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완전히 이제 이 계급 사회가 되지 않나. 이래 되면 2030 세대들 꿈과 희망이 뭐가 있겠습니까? 조국 그 사람은 뭐 이 검찰의 표적 수사다 뭐 수사다 하지만은 그런 게 없이 그냥 뭐 잡아놓고 하는 게 뭐 있습니까? 아니잖아요. 뭔가 뚜렷한 증거를 제시를 했고 뚜렷하게 공평하게 재판을 받고 이렇게 했는데 임기를 절반도 안 채우고 3분의 1? 3분의 1 정도 했나? 그 정도의 상태에서 사면을 해줬다. 야, 저는 이거는 얼토당토 않은 정말 잘못했다고 봅니다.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이 누워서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격이고.